올바른 가치관과 윤리성을 위한 제품구매 및 수당의 조정. 챕터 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건전한 사업활동. 시크릿 다이렉트 코리아 에이전트는 특정인을 하위 판매원으로 가입하도록 권유하며 이러한 가입이 단계적으로 이루어지는 시스템에서 본인 및 하위 판매원의 판매 실적 및 후원 활동에 따라 후원 수당을 지급받게 됩니다. 또한 에이전트는 회사와 계약을 맺은 독립된 사업자로 사업활동 시 관련 법률 및 윤리강령을 숙지하고 준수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판매 방식을 통해 회사와 판매원 그리고 소비자가 만나 공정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공정한 거래에 있어 방해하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후원수당 수령 후 의도적으로 반품하는 행위나 판매 조직의 변경을 위해 반품을 하는 행위, 허위사실을 주장하며 반품하거나 보상을 요구하는 행위 등입니다. 이러한 공정거래 방해하는 행위는 허위사실을 유포하여 대외 이미지를 악화시키고 민원을 야기하여 불필요한 행정적 비용을 발생시킵니다. 또한 반품 처리를 위한 불필요한 비용이 증가되며 소비자 피해 보상을 위한 특수판매 공제조합의 공제율이 상승하게 되어 결국 건전하게 사업활동을 하는 에이전트를 위한 프로모션의 기회를 박탈시킵니다. 이와 더불어 가장 중요한 문제점은 악의적인 반품 응대에 들어가는 비용이나 기지급된 후원수당으로 발생된 손실은 기업의 생산 및 유통비용을 높여 결국 상품 가격을 상승시키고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고자 하는 예비 사업자에게도 부정적인 선입견을 심어주며 사업활동을 하는 에이전트들은 후원수당 환수와 기승급된 직급도 미인정됨으로써 결국 모두에게 피해를 주게 됩니다. 부의 공동체라는 가치 창출을 위해 회사는 사전 예방 시스템을 마련하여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고 규정 위반자에겐 엄격한 윤리강령 규정을 적용하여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에이전트 여러분들께서는 관련 법률 및 에이전트 사업 규정을 숙지하고 준수하여 건전한 사업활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공공의 이익을 해치는 불법적 사업행위를 근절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건전한 사업활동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챕터 이. 제품 구매 및 반품 절차. 시크릿 에이전트가 되기 위해서는 판매 보조물품인 스타트 키트를 반드시 구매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이렇게 스타트 키트를 구매하시면 에이전트 자격을 득한 후 본인의 자유의 의사에 따라 제품을 구매하게 됩니다. 이때 에이전트는 본인이 합리적으로 소비하고 판매할 수 있을 만큼의 제품을 구매해야 하고 다른 에이전트의 구매에 영향을 끼치거나 영향을 끼치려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또 보너스만을 위해 불법적으로 구매하는 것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으며 비정상적인 목적을 위해 제품을 구매할 경우 윤리강령 규정에 의해 처리됩니다.
주문한 제품이 도착하면 먼저 품명과 수량을 정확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만약 제품 수령 시 제품에 이상이 있는 경우 칠 일 이내에 고객지원팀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소비자가 반품할 경우 소비자는 판매한 에이전트에게 요청하셔야 합니다. 소비자 반품의 청약철회 기간은 재화공급 완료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입니다. 에이전트는 재화공급 완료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만 반품이 가능합니다. 이때 기간에 따른 공제금액이 발생이 되는데 일 개월 이내 반품할 경우 별도의 공제금액은 없지만 일 개월이 경과되어 이 개월 이내 반품할 경우 재화대금의 오 퍼센트, 이 개월이 경과되어 삼 개월 이내 반품할 경우 재화대금의 칠 퍼센트가 발생이 됩니다. 다음은 반품 시 제한사항으로 재판매가 불가할 정도로 재화 등을 훼손한 경우나 재화 등이 멸실되거나 훼손된 경우, 재화 등을 사용하거나 일부 소비하여 그 가치가 현저히 낮아진 경우, 복제할 수 있는 재화 등의 포장을 훼손한 경우, 재고를 과다하게 보유한 경우, 소비자 또는 에이전트의 주문에 의하여 개별적으로 생산되는 재화 등의 경우, 반품 요청자의 규칙사유로 예를 들어 비정상적인 반품 접수, 연락 두절, 부당한 요구, 입금 지연 등과 같은 경우 반품 시 제한될 수 있습니다. 반품 시 주의사항으로는 스타트 키트를 반품할 경우에 에이전트 자격은 해지되며 할인 혜택이 적용된 팩을 반품할 경우 할인 혜택은 소멸되고 미반품된 제품은 정상 가격으로 재승인됩니다. 또한 주문한 제품이 부족하게 수령되었거나 손상, 불량 등 제품 불만에 따른 반품을 요청할 경우 반품 사유에 따른 서류가 요청될 수 있으며 특히 트러블 발생으로 인한 반품을 요청할 경우 증빙 사진과 피부과 진료 확인서, 트러블 체크리스트를 반드시 제출하셔야 합니다. 챕터 삼. 수당의 조정 및 금지행위. 역산은 계산한 결과를 계산하기 전에 수 또는 식으로 되돌려 다시 하는 계산으로 순서를 거꾸로 하여서 처음부터 거슬러 계산하는 것입니다. 역산의 운영 방식은 반품 처리 및 환부 처리가 이루어진 후 원주문 주차 기준의 볼륨 및 수당이 재계산하여 수당 발생 시에는 차감하고 미차감된 금액은 환수 이월로 진행됩니다. 여기에서 역산 운영 방식에 대해 반품 절차부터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반품할 제품은 콜센터로 접수 시 현대택배에서 픽업하고 반품한 제품을 검수한 후에 반품 처리 및 환불이 이루어집니다. 이후 반품된 매출이 원 주문일자의 볼륨을 차감한 후 수당을 재계산하여 기지급수당과 재계산수당의 차액을 산정합니다. 이렇게 산정된 환수금액에 대해 수당 발생 시에는 지급해야 할 수당에서 차감하고 수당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환수할 금액은 다음 주차로 이월됩니다. 만약 미활동자나 탈퇴자인 경우에는 채권 주심을 통해 환수 절차에 따라 처리됩니다.
예를 들어 일 주차에 발생된 매출 중 일부가 오 주차와 십삼 주차에 반품이 발생하였을 경우 수당 발생의 기준이 되었던 일 주차의 반품 볼륨을 적용하여 재계산합니다. 육 주차에 발생한 매출이 십일 주차와 십이 주차에 반품이 발생할 경우에도 원 주문 주차인 육 주차의 반품 볼륨을 적용하여 다시 계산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법적 반품 가능 기간인 십삼 주 동안 계속적으로 재계산하는 것입니다. 이백오십오 주 발생한 에이전트의 수당은 팀 커미션은 백오십 불, 승급 보너스 백이십오 불, 에프에스비 이백 불로 총 사백칠십오 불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백육십 주차에 이백오십오 주차 발생된 매출 중 좌측에서만 천 비브이만큼 반품이 발생하게 된다면 이백오십오 주차 수당을 다시 재계산하게 되며 이때 수당은 팀 커미션 백 불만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기지급된 사백칠십오 불에서 백 불을 차감하고 남은 삼백칠십오 불은 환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백육십 주차에 발생되는 수당이 있다면 차감되겠지만 수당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환수 이월금으로 삼백칠십오 불은 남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제품 구매 및 반품과 관련된 윤리규정상 금지행위 규정입니다. 대금결제 수단을 임의로 대체 또는 변경하는 행위, 타 판매원 조직으로 전환 및 변경하는 일체의 행위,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과대 과장 광고를 하는 행위, 타 에이전트의 구매 제품을 유용하는 행위, 후원수당 수령 후 의도적으로 반품하는 행위, 타인의 제품을 사용, 개봉, 훼손하는 행위, 이런 모든 행위는 금지행위 규정으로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챕터 사. 올바른 가치관과 윤리성. 비도덕적인 사업행위는 무분별한 반품행위의 원인입니다. 이러한 반품으로 인해 기지급받은 수당의 반환을 청구하게 됩니다. 이러한 조치는 진성 에이전트의 권익을 보호하고 에이전트와 회사의 안정적 사업활동 운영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올바른 가치관과 윤리성을 통해 주인의식을 가지고 정상적인 사업활동을 진행하게 된다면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시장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으며 더욱더 건실하고 모범적인 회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